자몽 vs 돈. 돈이죠, 여러분들.
<laughs> 저도 똑같아요.
돈이 3만원 있다고요, 지금.
저도 돈이죠.
예. 자몽 vs 3만원. 3만원이에요, 저는. 예.
굵고 짧은 거 혹은 가늘고 긴 거.
아, 이건 너한테 질문한 것 같은데?
아니, 같이 될 수 있지.
굵고 짧은 거가 나한테 맞는 말이야? 가늘고 긴 게 나한테 맞는 말이야?
그냥 뭐 키와 뭐 몸 이런 걸 수도 있잖아. 나는 어쨌든 가는 거 길고로 갈게요. 가늘고 긴 거로 갈게요. 아, 네?
이유는 뭐죠? 이유.
<laughs> 산, 바다. 난 바다. 난 바다. 오빠는?
산, 바다?
응.
아, 이건 무조건 바다지. 제가 등산을 정말 좀 한 1년 동안 해봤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부산, 제주.
아우, 씨발. 아우, 말을 라방을 틀어놓고 말하는데 잘래네. 개 씨부랄.
재미없으면 알아서 자를게요. 여기는 제가 주인이니까.
아우, 개.
그리고 앞, 뒤.
이거 다 너한테 질문하는 것 같은데?
아니, 오빠도 맞을 수 있지.
나는 앞이지.
앞이야?
어.
그럼 나 오빠랑 같은 걸로 가야 되나? 어떻게?
지랄하지 마, 씨.
같은 걸로 가면 좋아해 줄 거야, 나를?
아, 지랄하지 마.
어?
왜 같은 거 그래?
저도 앞이요.
전 뒤 할게요.
<laughs> 아, 그럼 저도 뒤요.
아, 존나 웃기네.
금청아님 감사합니다. 김태우님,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힘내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요. 힘내세요. 너무 많이 이쁘네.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자몽아, 우리 태우업, 태우업. 감사합니다. 헤라님이 자몽 vs 에이린?
자몽 에이린? 아, 어떤 게 좋을까요?
내가 지켜보고 있다.
자몽! 할게요.
사회를 좀 살아갈 줄 아네.
예. 사회생활 할게요.
네. <laughs>
네. 자몽님이 5만 배 아깝죠?
Nice to meet you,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hello. Nice to meet you.
예, 5만 배 아깝죠. 아, 야, 영어 잘하는 척을 왜 해?
이건 기본이야. 잘하는 척도 아니잖아.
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예.
Nice to meet you 한 거지.
예. 둘이 첫 만남이 어떻게 돼요? 첫 만남이 뭐였지?
우리 헌팅을 했나요?
<laughs>
<laughs>
헌팅을 했는데 어떻게 됐지?
헌팅을 했나요?
너가 했어, 내가 했어?
오빠가 왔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난 헌팅을 20대 때 끊었는데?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다른 사람인 줄.
딴 남자 아니야?
딴 남잔가 보다.
헌팅을 아직도 많이 하죠?
아예 안 하죠.
예, 요즘에도 이태원 사냥은 계속 하시죠?
그만하세요. 저는 지금 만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아, 그렇죠. 지금은 사냥할 때입니다.
아, 저희는 사실 첫 만남은 저희가 같이 아는 개그맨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랑 자연스럽게 술 자리 하다가 아주 오래전에 친해졌고요.
네. 안지 엄청 오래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연락만 뭐 하고 그러다가, 야, 이것 좀 같이 해볼까? 뭐 이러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맞지?
맞아, 맞아.
그렇게 같이 하게 됐어요.
이태원 가서 누님 사냥 한번 하고 싶네.
아, 이 닉네임이 뭐야? 도파민님이 사냥 안 해도 잘생기셨으면 얘가 사냥 들어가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도파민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옷 좀 예쁘게 입고, 이상형이 뭐예요?
저는 이상형이 어쨌든 좀 강아지상 되게 좋아하고,
예, 얼굴에 두부를 붙이고 다닌다면?
<laughs> 네. 그럼 제가 맛있게 먹어주죠.
에?
두부를 좋아, 두부를.
어디를요? 아, 두부를.
네, 제가 두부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두부전골 좋아하거든요.
아, 두부를 맛있게 먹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도파민님이 이태원에서 두부처럼 생겼거나 강아지상이면 자몽이가 사냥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 내가 도베르만을 닮았어요. 도베르만 얼굴이 까매서 그런가?
도베르만? 까매서. 근데 도베르만은 멋있기라도 하죠. 이 오빠는 되게 그쪽 과는 아니기 때문에.
예. 모과형은 개그맨 출신인가요? 은근 웃겨요. 아, 저 개그맨 아니고요. BJ입니다. 예, 저 지금은 또 뭐 직업이 몇 개 있어요.
<laughs>
지금은 BJ로 활동하고 있고요. 뭐 스포츠 중계, 그리고 뭐 자영업도 하고 있고요. 지금은 BJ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많이 하시네요.
그리고 거의 일주일에 6일은 가정주부입니다. 예, 집에 있는 거 좋아해서.
그냥 백수라고 하세요. <gasps> 망치 시원한 커피드님 2만원 입금을, 와, 감사합니다.
백수예요, 백수. 와!
망치업, 망치업, 감사합니다.
아, 씨발, 망치형 이런 거 좀 닭살 돋으니까 하지 마. BJ 같아. 아, BJ 맞지?
BJ 모두야, 지금은.
지구에 남자가 모과형밖에 없다면 어떡할 겁니까? 사냥 들어갑니까?
전 그냥 제 목숨을 끊을게요.
지금 끊어줄 수 있어요?
<laughs>
지구에 진짜 나밖에 없어. 그럼 어떡할 거야?
난 이미 대답을 했는데 왜 이렇게 집착을 하시죠? 제 대답에?
아니, 정말로 나밖에 없는데?
그러면, 근데 인류를 좀 늘리려면 어쩔 수 없이 일을, 거사를 좀 치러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좋아하신다고. 야, 그거를 얘기를 하라는 건데.
<laughs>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야.
지금 니주가 좀 별로였어요?
아, 뭐 제가요?
나의 이, 예, 나쁘지 않았어요?
좋았습니다. 아, 니주 나쁘지 않았어요.
이런 대답을 원합니다, 사람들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뭐 또 다른 일을 해야 돼요. 지금 잠깐 켰는데, 20분까지 하고, 네, 마무리하고 지금 또 다른 일을 조금 더 해야 됩니다.
20분까지 갑시다.
자.
20분에 거사 치르러 가시죠. 네.
아니, 다른 일을, 다른, 이제 일해야 돼요. 예.
그 일이 그거 아닌가요?
어떤?
그 우리의 그 거사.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오빠 30분 만에 안, 아, 금방 끝나지?
아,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해!
오빠 30분까지 필요 없어. 우리 5분이면 되니까. 네. 스킨십은 완벽한데 대화가 안 통함 vs 대화는 완벽한데 스킨십이 없음. 그리고 저는 요즘 약간 신체적인 대화보다 약간 플라토닉 러브를 추구하기 때문에 스킨십 아예 없어도 되고, 저는 진짜 사람 간의 이제 대화가 커뮤니케이션과 티키타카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 구라치지 마세요. 아, 구라치지 마세요. 근데 이 얘기를 최근에 계속 하더라고요.
맞아, 나 진짜야, 진심이야.
왜 이 얘기를 최근에 진짜 플라토닉 사랑을 하고 싶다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너무 외로워. 이제 그 남자랑 그냥 나 너 좋아해 뭐 이런 대화가 더 뭔가 꽁냥꽁냥하고 좋은 것 같아서.
아, 그래? 이 얘기를 요즘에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성욕이. 응. 오빠, 100만 원 쏘면 두 분 볼뽀뽀 가능한가요?
볼뽀뽀를 얘가 하는 거예요?
저는 가능합니다.
얘가 저한테 하는 거예요?
서로 해줘야지, 서로.
아, 내가 너한테 하라고?
응.
가능합니까, 이게?
난 가능이야.
이렇게 할게요. 제가 받을게요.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진짜 이제 BJ네. <laughs> 야, 우리는 이렇게 하면 한 번도 사실 뭐 손잡고 이런 거야.
우리 한 번도 해본 적 없잖아.
원체 뭐 컨텐츠적으로도 많이 했는데 뽀뽀라는 거는 사실 얘랑 상상을 안 해봤거든요.
응. 나도.
그냥 100만 원 쏘고 얘기하세요. 이게 미션 같은 건가 봐.
그러네.
다음에는 좀 컨텐츠를 만들어서 라방을 한번 키는 거 어때요?
응, 그래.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안녕.
또 라이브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